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교육청 이십팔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합 문제고요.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전체 집합이 있습니다. 일, 이, 사, 팔, 십육, 삼십이라고 주어져 있는데 음, 그냥 이의 거듭제곱의 꼴로 나와 있는 거고, 실제로 여기 있는 것들을 모두 다 이제 우리가 이 합을 계산해 보게 되면 뭐 원소의 개수는 몇 개야? 여섯 개죠. 이 전체 집합에 있는 합을 계산해 보게 되면 육십삼이 나와요. 그냥 계산해 본 거야. 어, 물론 이제 등비수열을 공부한 친구들은 등비수열의 합으로 <laughs> 계산하셔도 되고요. 자, 또 또 빠른 친구들은 뭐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이다라는 것을 외우고 있을 수도 있고, 그건 자유. 네, 그냥 계산해 봤어요. 자, 그랬더니 어, 전체 집합 합은 육십삼인 건데 그 합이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모르겠는데 실제로는 필요해요. 문제를 읽어보면 와서 합을 하게 되거든요. 자, 조건이 A합 B 여집합의 모든 원소의 합은 B 차집합 A의 모든 원소의 합의 여섯 배이다. 자, 여기까지 읽고 나면 어 그러면은 이제 두 놈의 집합 그 부분을 비교를 하란 얘기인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 텐데, 나 조건을 읽기 전에 선생님이 요 상황을 한번 나타내 볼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잘 봐봐. 이렇게 있는데 이게 전체 집합이에요. 이곳에 A가 있고 이곳에 B가 있습니다. 이렇게 체크했어. 자, 전체가 있고 여기 A가 있고 이곳에 B가 있어. 자, 그래서 이걸 가지고서 자, 우리는 어차피 음, 이 B 차집합 A라는 것은 순수한 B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치? 여기라는 걸 알고 있어. 그곳에 원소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A합 B 여집합이라고 돼 있잖아. 그러면 B의 여집합 부분은 B 바깥쪽을 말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 B만 남겨두고 이렇게 바깥쪽을 선생님이 칠했다고 쳐. 이렇게 막 칠해서 그냥 막 칠했습니다. 근데 거기에다가 이제 뭐 할 거냐면 A라는 부분을 딱 덮어 씌울 거야. 그러면 여기까지 칠해져 버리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상황을 오게 되면 결국은 이 A 합집합 B의 여집합이라는 놈하고 B 차집합 A를 합집합을 하게 되잖아. 그럼 이게 전체를 나타나게 된다라는 거를 알게 돼요. 어때? 그러면 이제 이것을 가지고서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는 거냐면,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원소의 합을 선생님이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S라고 하게 되면 이곳에 적혀 있는 원소의 합은 뭔지 모르지만 얘는 뭐냐면 뭐 여섯 배라고 했죠. 육 에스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러면 요 놈들을 우리가 종합해 보잖아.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면 결국은 여기와 여기에 모든 원소들이 다 위치하고 있을 건데 그 합이 칠의 배수가 되면서, 근데 전체 합은 육십삼이거든. 그래서 선생님이 미리 계산해 놓은 거예요, 사실은. 근데 어차피 어 그러면은 결국 전체네? 그럼 전체 합을 가지고서 한 개 또는 여섯 개 이렇게 나눠 갖겠네? 어때? 이런 느낌 알겠죠? 합의 값이. 그래서 결국 여기까지 오게 돼요. 그러면 얘는 S는 뭐가 되느냐? 구가 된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 괜찮죠? 여기까지. 자, 그랬을 때 자, 요 놈을 선생님이 가지고 올 건데, 자, 라, 어, 쏘리 하고요. 하, 네. 이제 천천히 써볼게. 그러면 순수한 B 부분에는요, 원소의 합이 구입니다. 됐지? 그럼 이걸 가지고서, 그럼 여기 있는 원소들을 가지고서 그 합이 구가 되는 조합을 떠올리는 거란 말이야. 대신 원소의 개수는 한 개인지 두 개인지 세 개인지는 모르는 거야. 대신 합이 구가 되는 조합이 몇 가지가 될 수 있는지를 확인해 보는 거야. 그치? 근데 보아하니 합이 구가 되는 조합이 되게 많은 게 아니에요. 딱 일하고 팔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 일과 팔이라는 놈은 순수한 B 부분에, B 차집합 A 부분에 꼭 위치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이제 남은 이, 사, 십육, 삼십이라는 요 놈들 있잖아. 얘네들은 이제 이 바깥쪽 어딘가에 있을 텐데 A 부분에 있을지 아니면 A 교집합 B 부분에 있을지 그것도 아직은 모르는 거야. 오케이? 자, 갑시다 계속. 자, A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는 다섯 개입니다. 그러면 요 자리하고 요 자리에 실제로 이제 세 개의 원소가 와야 된다라는 거 느낌 왔을 거고, 자, 그 다음에 어, B차집합 A의 원소의 개수는 두 개 이상 네 개 이하예요. 왜 굳이 네 개까지 나왔을까? 결국은 어, 뭐 이게 합의 조합이 구가 되는 게 뭐밖에 없어. 네, 일하고 팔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일단 이 조건은 만족하고 있네. 자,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질문이 무엇이냐? 집합 A의 모든 원소의 합의 최소 값을 구해라. 이런 얘기야. 그럼 이 집합 A 자리는 동그라미 세모 요 자리가 집합 A 부분이다. 또 순수한 A로 착각하지 마. 근데 이곳에는 원소가 몇 개 위치해야 됩니까? 네, 세 개가 위치해야 된다는 걸 알고 있어. 그러면 이 A 자리에 원소가 세 개라는 걸 요 놈을 통해서 확인해 냈고 우리가. 맞습니까? 자, 그랬을 때 그 합이 최소가 되기 위해서는 남아있는 원소들 중에서 작은 놈들만 포진시켜주는 거죠. 십육, 이, 사, 십육 끝났네요. 뭐 이, 사, 십육. 자, 근데 여러분 기억할 건 이거야. 이 이하고 사하고 십육이 이 안에서 어디에 있을지는 몰라. 근데 A 안에 있는 건 분명하다라는 거. 끝. 그래서 A에 있는 원소의 합의 최소값은 바로 얼마가 되겠다? 네, 이십이가 되겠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최초 이 가조건에 대한 요상항에 대한 해석이 참 중요했던 그런 문제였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